안녕하세요. 차량 정보 소개를 드리는 모터매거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렉서스 프로모션 혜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특별히 일월 한정으로 제공되는 프로모션을 통해 더욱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달에는 장기 렌트 및 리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이 있으니 오늘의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에스 삼백 에이치 럭셔리 플러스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정숙성과 안락함을 자랑하며 현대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번 달에 이천이십육 년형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가 아닌 연식 변경입니다. 풀 체인지 모델은 내년 하반기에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식 차량 가격은 육천칠백이십오만 원이며 할인 후 육천육백구십만 원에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 가액은 육천육백삼만 원이며 할인 후 육천오백삼만 원에 구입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이에스 삼백 에이치 익스큐티브 모델입니다. 럭셔리 플러스 등급보다 높은 등급인데요. 추가되는 옵션은 panoramic view 모니터, 마크레빈슨 스피커 열일곱 개, triple 엘이디 헤드램프와 퍼포먼스 댐퍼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식 차량 가격은 칠천백팔십팔만 원이며 할인 후 칠천팔십팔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 가액은 칠천육십육만 원이며 할인 후 육천구백육십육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엘에스 시리즈를 소개하겠습니다. 대형 럭셔리 세단의 진수를 보여주는 차량이죠. 엘에스 오백 럭셔리 모델은 일억 사천오백이십칠만 원의 가격에 출시됩니다. 엘에스 오백 플래티늄 모델은 일억 육천육십칠만 원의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백 럭셔리는 일억 오천오백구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백 플래티늄 모델은 일억 칠천육백팔십칠만 원입니다. 할인은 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차량은 렉서스 유엑스 삼백 에이치입니다. 공식 연비 십팔 킬로미터 퍼 리터이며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오천이백십이만 원이며 현재 백오십만 원 할인 중입니다. 다음은 유엑스 삼백 에이치 에프 스포츠입니다. 스포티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 모델이 최적입니다. 외관이 전용 익스테리어며 실내 가죽도 전용 시트로 들어갑니다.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 추가되며 트렁크가 퀵 오픈으로 적용됩니다. 서스펜션과 퍼포먼스 댐퍼도 추가되어 승차감에도 좋게 됩니다. 가격은 오천팔백삼십삼만 원, 할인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제 렉서스 엔엑스로 넘어갑니다. 미래지향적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죠. 엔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프리미엄은 뛰어난 효율성과 고급스러운 스타일의 조화를 이룹니다. 가격은 육천육백구십오만 원에 이달 백만 원 할인됩니다. 다음은 엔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감각이 돋보이는 모델이죠. 코너링 램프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리어 뷰 미러가 추가됩니다. 가격은 칠천육백십삼만 원, 할인은 백만 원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엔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플러스 프리미엄을 소개합니다. 더욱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친환경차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모델이 정답이에요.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경제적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 더 효율적이에요. 가격은 칠천사백칠십일만 원, 할인액은 백만 원입니다. 엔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플러스 F 스포츠는 스포티한 매력을 지녔습니다. 스포티한 매력을 극대화한 모델이에요. 독보적인 외관과 성능을 모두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 운전의 재미와 효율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이백삼십일만 원, 할인은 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알엑스 차량입니다. 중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뛰어난 성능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모두 사륜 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또한 전자제어 가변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와 주행 상황에 따라 서스펜션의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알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럭셔리는 최고급 에스유브이로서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구천칠백사십삼만 원이고 할인은 백만 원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알엑스 사백오십 에이치 플러스 럭셔리입니다. 환경을 생각한 고급스러운 선택이죠. 가격은 일억 구백칠십만 원, 할인은 백만 원입니다. 알엑스 오백 에이치는 놀라운 성능을 원하는 드라이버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가격은 일억 천칠백삼만 원이고 할인은 백만 원입니다. 전용 익스테리어와 전용 인테리어가 있으며 사운드 컨트롤부터 노이즈 컨트롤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엠 차량입니다. 럭셔리 엠피브이로 고급스러운 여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주로 비즈니스 및 프리미엄 고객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이 특징입니다. 첫 번째 모델 오백 에이치 익스큐티브입니다. 가격은 일억 사천육백오십칠만 원이며 넓고 안락한 실내 공간이 특징이며 가족 여행이나 비즈니스에 최적인 모델입니다. 다음은 엘엠 오백 에이치 로얄입니다. 이 모델은 일억 구천사백오십칠만 원에 제공되며 럭셔리한 장식과 함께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모델로 고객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렉서스 일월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렉서스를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희 모터매거진에서는 순정 블랙박스, 하이패스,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 피피에프, 그리고 푸짐한 용품까지 전달드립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